고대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오랫동안 인류를 괴롭혀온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철학자도 어떤 과학자도 답하지 못했던 질문입니다. 그 질문을 여러분께 해보겠습니다. 닭이 먼저입니까? 달걀이 먼저입니까? 어른이 먼저입니까? 아이가 먼저입니까? 논리로도 철학으로도 사상으로도 과학으로도 교수도 박사도 판사도 변호사도 의사도 답할 수 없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명확하게 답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천지창조 다섯째 날의 기사입니다. 둥지에 알이 있으라 라고 하시지 않으셨고 공중에 새가 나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공중에 새들이 날아다녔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천지창조 여섯째 날의 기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아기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최초의 사람은 땅과 모든 생물을 다스릴 어른 남자였습니다. 닭이 먼저입니다. 어른이 먼저입니다. 이것보다 더 정확하고 확실한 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